3부, 적벽, 그리고 5호대 장군. 43화, 손권의 사돈 제안. 형주 총독으로서 나의 나날은 완벽 그 자체였다. 나의 S급 경영 능력 아래 형주는 그야말로 일사불란하게 돌아갔다. 보고는 신속했고 명령은 칼 같았으며 무엇보다 나의 첫인상 기준에 부합하는 근본 있는 인재들, 미방, 부사인 같은 B 플러스급 예스맨들, 이 주요 보직을 차지하고 나를 충실히 보좌했다. 물론 왕보 같은 싹수 노란 불만분자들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나는 그들을 철저히 감시하며 변방으로 내돌렸으니 문제될 것은 없었다. 역시 내가 나서니 다르군. 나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나의 완벽한 수염을 쓰다듬으며 자화자찬을 아끼지 않았다. 유비 형님이나 제갈량 그 애송이가 있었더라면 형주는 여전히 D급 혼란 상태를 벗어나지 못했을 터였다. 역시 조직은 리더를 잘 만나야 한다. 나 같은 S급 리더를 만난 것은 형주 백성들에게는 크나큰 행운이었다. 나는 나의 완벽한 통치에 만족하며 슬슬 다음 실적을 쌓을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5호대장군 임명식에서의 그 굴욕, 황충, 마초 따위와 동급이라니. 을 씻어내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군사적 성과가 필요했다. 북쪽의 조조를 쳐서 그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동쪽의 손권을 압박하여 형주 땅의 완전한 소유권을 인정받거나. 손권, 그 F급 애송이. 나는 그 이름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불쾌감에 미간이 찌푸려졌다. 붉은 머리, 보라색 수염. 아무리 생각해도 근본 없는 날라리의 상이다. 저런 놈이 아비와 형 덕분에 강동 땅을 차지하고 앉아있다니. 세상 참 불공평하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그 F급 애송이 손권에게서 사신이 도착했다. 무슨 용건인가 싶어 만나보니 사신의 입에서 나온 말은 가히 내 귀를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저희 주군 손권께서 관 장군님과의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하고자 두 가문 사이에 혼인을 맺기를 원하십니다. 혼인, 누구랑 누구를, 설마 나보고 저 애송이의 누이 동생이라도 취하라는 건가? 아무리 내가 S급이라지만 나이 차이가, 아니 그보다 먼저 간 아내에게 미안한 일이 아닌가. 나는 잠시 당황했지만 사신의 다음 말이 나를 더욱 경악하게 만들었다. 저희 주군의 아드님과 장군님의 따님을 맺어주시는 것이 어떻겠냐는 말씀이십니다. 뭐라고? 나는 순간 내 귀를 의심했다. 저 F급 애송이 놈이 감히 누구 아들과 누구 딸을 엮으려들어. 내 딸, 나의 금지옥엽, 내가 애지중지 키운 나의 딸. 그녀는 비록 여자아이지만 나를 닮아 기골이 장대하고 눈빛이 살아있는 최소 A급 이상의 재목이었다. 그런데 그런 내 딸을 저 근본 없는 애송이 놈의 아들 따위에게 시집보내라고. 내 안에 김 부장이 폭발했다. 이 싸가지 없는 놈이 감히 주제 파악을 못하고 어디 F급 집안에 보나 마나 F급일 게 뻔한 아들놈 따위를 우리 S급 가문이 A급 딸에게 들이댄단 말인가. 이것은 단순한 혼담이 아니었다. 이것은 나에 대한, 우리 가문에 대한 심각한 모욕이었다. 저놈은 지금 우리를 자기들과 동급으로, 아니 자기들보다 아래로 보고 있는 것이 틀림없었다. 나는 당장이라도 사신의 멱살을 잡고 내 주군에게 전해라. 호랑이 새끼를 어찌 개새끼에게 줄 수 있겠냐고 라고 소리치고 싶었다. 이 대사는 왠지 모르게 내 머릿속에 강렬하게 떠올랐다. 아마 전생의 기억일까. 하지만 나는 간신히 참았다. 나는 관우다. S급이다. S급은 감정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다. 분노할수록 더 차갑고 더 위엄 있게 상대를 짓밟아야 하는 법이다. 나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그리고는 사신을 벌레를 보는 듯한 눈으로 내려다보며 최대한 낮고 냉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돌아가 내 주군에게 전하라. 나는 잠시 말을 끊고 나의 완벽한 수염을 쓰다듬었다. 호랑이의 딸을 어찌 개의 자식에게 시집보낼 수 있겠는가. 내 입에서 나도 모르게 그 말이 튀어나왔다. 역시 S급의 직감은 틀리지 않는다. 이 말이 바로 저 근본 없는 놈들에게 나의 급을 확실하게 보여줄 최고의 대답이었다. 사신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는 것이 보였다. 그는 감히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하고 허둥지둥 절을 하고는 도망치듯 물러갔다.
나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속이 다 후련했다. 감히 나에게 굴욕감을 안겨주려 해. 어림없지. 이것이 바로 S급의 위엄이다. 하지만 나는 몰랐다. 나의 이 통쾌한 거절이 손권 그 F급 애송이의 자존심에 얼마나 큰 상처를 입혔는지를. 그리고 그 상처가 훗날 어떤 끔찍한 비극의 씨앗이 될 것인지를. 나는 그저 또 한 명이 근본 없는 놈에게 참교육을 시전했다는 뿌듯함 속에서 다음 실적을 향한 야망을 불태우고 있을 뿐이었다. 44화 북벌의 시작, 번성. 손권의 그 가짜는 사돈 제안을 단칼에 거절하고 나니 속이 후련하면서도 동시에 묘한 불안감이 밀려왔다. F급 애송이 놈이 자존심에 상처를 입었으니 분명 뒤에서 무슨 꿍꿍이를 꾸미고 있을 터였다. 저런 놈들은 꼭 뒤통수를 치는 법이다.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더 이상 이 형주 땅에만 안주하고 있을 수 없다는 조바심을 느꼈다. 5호대장군 임명식에서의 그 굴욕, 황충, 마초 따위와 동급 취급을 받은 그 치욕을 씻어내기 위해서는 압도적인 실적이 필요했다. 손권 놈의 뒤통수를 걱정하기보다는 차라리 내가 먼저 선수쳐서 천하를 뒤흔들 만한 큰 공을 세워야만 했다. 그래야만 나의 S급 가치를 모두에게 증명하고 유비 형님과 제갈량 그 애송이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터였다. 나의 눈은 자연스럽게 북쪽을 향했다. 그곳에는 나의 오랜 숙적, 조조가 있었다. 비록 지금은 그의 아들 조비가 황제가 되어 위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지만 여전히 북방은 나의 능력을 증명할 가장 큰 무대였다. 마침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 유비 형님이 한중왕에 오른 이후 조조와의 전선은 교착 상태에 빠져 있었다. 조조 군의 주력은 여전히 장안과 허도 쪽에 집중되어 있었고 형주와 가장 가까운 전선인 번성 지역의 수비는 상대적으로 허술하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이거다. 나는 무릎을 쳤다. 번성. 그곳은 허도로 가는 길목을 지키는 중요한 요충지였다. 만약 내가 번성을 함락시키고 허도를 위협한다면 그것은 조조 혹은 조비에게 치명적인 타격이 될 것이고 나의 명성은 하늘을 찌르게 될 터였다. 이릉에서 육손인지 뭔지 하는 애송이가 거둔 승리 따위와는 비교도 안 될 진정한 S급 실적을 올릴 수 있는 기회였다. 나는 즉시 군사회의를 소집했다. 그리고 나의 원대한 북벌 계획을 발표했다. 나는 형주의 모든 정예 병력을 이끌고 북쪽으로 나아가 번성을 취하고 허도를 위협할 것이다. 이는 한나라 황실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역적 조조를 징벌하기 위한 위로운 싸움이다. 물론 속마음은 나의 S급 가치를 증명하고 5호대장군 서열 1위 자리를 굳히기 위한 싸움이었지만 겉으로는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워야 했다. 나의 계획에 대부분의 장수들은 열광했다. 그들은 나의 용맹을 믿었고 오랜만에 찾아온 큰 전쟁의 기회에 흥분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내가 좌천시켰던 그 싹수 노란 왕보라는 놈만이 감히 반대의 목소리를 냈다. 장군, 아니 되옵니다. 지금 북벌을 감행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합니다. 우리의 등 뒤에는 여전히 동오라는 위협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북쪽으로 전력을 집중시킨 틈을 타 여몽이 형주를 기습한다면. 나는 그의 말을 듣는 순간 짜증이 치밀어 올랐다. 저놈이 또 감히 내 결정에 토를 달아. 나는 그의 그 현실적인 우려를 나에 대한 불신이자 도전으로 받아들였다. 시끄럽다. 나는 책상을 내리치며 호통을 쳤다. 여몽, 손권 그 애송이의 부하 놈 따위가 감히 나에게 덤벼들 것 같으냐. 내가 형주를 비운 사이에 감히 빈집털이를 하려 든다면 돌아와서 그놈의 목을 베어주면 그만이다.
너는 지금 적의 힘을 과대평가하고 아군의 사기를 꺾으려는 것이냐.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지지 못할까. 왕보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물러났다. 나는 그의 그 패배주의적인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역시 싹수가 노란 놈은 어쩔 수 없다. 조직에는 저런 비관론자들이 꼭 문제다. 나 때는 말이야, 저런 놈은 팀 프로젝트에서 제일 먼저 제외시켰다. 나는 왕보의 경고를 완전히 무시했다. 그리고 얼마 후 성도에서 제갈량 그 애송이가 보낸 서신이 도착했다. 내용은 왕보의 말과 똑같았다. 동오를 경계하라. 북벌은 시기상조다. 나는 그 서신을 읽고 코웃음을 쳤다. 흥, 어린 놈이 뭘 안다고. 책상머리에 앉아서 하는 잔소리 따위. 나는 그의 서신을 갈기갈기 찢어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 현장을 모르는 자의 조언 따위는 들을 가치도 없었다. 나는 경력직이다. 나의 짬바와 직감이 옳다고 말하고 있었다. 지금이야말로 북벌을 감행할 최적의 타이밍이었다. 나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나는 형주를 지킬 최소한의 병력, 물론 내가 B+ 급으로 평가한 미방과 부사인에게 맡겼다. 싹싹하고 말 잘 듣는 놈들이니 잘 해낼 터였다. 만 남겨두고 수만의 정예 병력을 이끌고 북쪽을 향해 출진했다. 내가 간다. 나의 S급 실력으로 저 F급 조조 놈의 목을, 아니 저 애송이 제갈량 놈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마. 나는 의기양양하게 말을 몰았다. 내 등 뒤에서는 수많은 병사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고 내 앞에는 번성이라는 이름의 영광스러운 무대가 펼쳐져 있었다. 나는 이 싸움의 승리를 확신했다. 나의 보는 눈은 틀린 적이 없었으니까. 3부, 적벽, 그리고 5호대 장군. 45화, 우금을 만나다, 디즈데인. 나의 북벌은 시작부터 거침이 없었다. 형주를 출발한 나의 대군은 파죽지세로 북진하여 조조 군의 전초 기지들을 차례차례 무너뜨렸다. 나의 S급 의명 앞에 적들은 싸워보기도 전에 겁을 먹고 달아나기 바빴다. 병사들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고 나의 꼰대식 경영이 얼마나 효율적인지를 증명하는 듯했다. 역시 조직은 리더가 중요하다. 나처럼 급이 다른 리더가 이끌면 오합지졸도 정예병이 되는 법이다. 마침내 우리는 이번 북벌의 최종 목표 지점인 번성 앞에 도착했다. 번성은 형주의 북쪽 관문이자 허도로 가는 길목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요새였다. 그곳을 지키는 장수는 조인, 조조의 친척이자 내가 과거 그의 진영에 있을 때부터 눈엣가시처럼 여겼던 C급 낙하산이었다. 흥, 저놈이라면 해볼 만하지. 나는 성벽 위에서 나를 노려보고 있는 조인의 깃발을 보며 자신만만한 미소를 지었다. 저놈은 용맹하기는 하나 머리가 나쁘고 성격이 급하다. 딱 봐도 욱하는 기질을 다스리지 못하는 타입. 내가 조금만 도발하면 금방 성문을 열고 뛰쳐나올 게 뻔했다. 그러면 나의 청룡도가. 하지만 나의 예상과는 달리 조인 놈은 성문을 굳게 닫고 나오지 않았다. 그는 나의 도발에도 꿈쩍하지 않고 오직 굳건한 수비 태세만 유지할 뿐이었다. 며칠 동안 성 앞에서 고함을 지르고 욕설을 퍼부었지만 그는 마치 거북이처럼 등껍질 안에 숨어감히 고개조차 내밀지 않았다. 어허, 이놈 봐라. 쥐새끼처럼 숨어만 있겠다. 나는 짜증이 치밀어 올랐다. 저 C급 놈이 예상외로 신중하게 나오고 있었다. 아니, 어쩌면 저놈 뒤에 나보다 더 뛰어난 책사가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예감이 스쳐 지나갔다. 며칠 후 나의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되었다. 조조가 번성을 구원하기 위해 대규모 지원군을 보냈다는 첩보가 들어온 것이다. 그리고 그 지원군을 이끄는 대장은 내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인물이었다. 우금. 나는 그 이름을 듣고 잠시 고개를 갸웃거렸다. 우금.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누구였더라. 내 머릿속에 김 부장 데이터베이스를 아무리 뒤져봐도 그의 첫인상이나 관상에 대한 정보가 떠오르지 않았다. 그만큼 존재감이 희미한 인물이라는 뜻이었다. 뭐야, 고작 저런 놈을 보냈다고. 나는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다. 조조 저 F급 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ES급 관우를 상대하기 위해 고작 저런 듣보잡 삼류장수를 보냈단 말인가.
나를 너무 얕잡아보는 것이 아닌가. 불쾌하기 짝이 없었다. 며칠 뒤 우금이 이끄는 칠군이라 불리는 대군이 번성 근처에 도착하여 진을 쳤다. 나는 직접 말을 몰아 적진의 동태를 살피러 나갔다. 그리고 마침내 언덕 위에서 적진을 지휘하고 있는 우금의 모습을 멀리서나마 볼 수 있었다. 나는 내 눈을 의심했다. 저자가 조조군의 대장이라고. 그는 갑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모습은 전장을 지휘하는 장수라기보다는 서류나 처리하는 문관에 더 가까워 보였다. 말은 체구에 날카롭기는커녕 오히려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눈빛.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목소리마저 힘이 없었다. 그는 끊임없이 주변의 부장들에게 무언가를 묻고 그들의 눈치를 살피는 듯했다. 딱 봐도 결단력 부족, 카리스마 제로. 전형적인 월급 루팡 위상이었다. F등급. 나는 단번에 결론을 내렸다. 아니, F등급도 아까웠다. 저런 놈은 그냥 등급 외폐급이다. 조조 밑에는 어째 저런 놈들밖에 없는 것인가. 하긴 리더가 F급이니 부하들도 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겠지. 나는 한심하다는 듯이 혀를 차며 돌아섰다. 저런 놈을 상대로 전력을 다하는 것은 나의 S급 품격에 맞지 않았다. 저놈은 내가 직접 나설 필요도 없다. 내 부하들 중 아무나 보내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터였다. 나는 막사로 돌아와 부장들을 불러 모았다. 들으라. 적장 우금이라는 자는 내가 보니 전형적인 책상물림이다. 용맹도 없고 결단력도 없는 자이니 우리가 조금만 강하게 밀어붙이면 스스로 무너질 것이다. 내일 아침 전군이 총공격을 감행하여 저놈들의 진영을 단숨에 짓밟아버릴 것이다. 내 호언장담의 부하들은 환호성을 질렀다. 하지만 나는 그들의 환호 속에서 아주 희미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다. 저 우금이라는 자의 관상이 너무나도 마음에 걸렸기 때문이다. 그는 분명 F급 폐급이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내가 읽어낼 수 없는 아주 깊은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설마 내가 또 틀린 건가? 나는 애써 그 불안감을 떨쳐버렸다. 나의 보는 눈은 틀린 적이 없다. 저놈은 그냥 F급이다. 내일이면 모든 것이 증명될 터였다. 46화 방덕을 만나다 헤이트. 우금이 이끄는 본대가 도착하기 전 그의 선봉 부대가 먼저 우리 진영을 향해 공격을 감행해왔다. 그리고 그 선봉 부대를 이끄는 장수의 이름은 나를 또다시 불쾌하게 만들었다. 방덕. 그는 본래 서량의 마등 마초 부자를 섬기던 장수였으나 마초가 조조에게 패한 뒤 조조에게 항복하여 그의 수하가 된 자였다. 나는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얼굴을 찌푸렸다. 마초의 부하였다고. 그 2등급 반골놈에. 내 아내 김 부장이 즉시 경고 신호를 보냈다. 유유상종, 유유상종. 끼리끼리 어울리는 법이다. 방골 밑에 있던 놈이니 저놈 또한 분명 속이 시커먼 배신자일 터였다. 근본 없는 놈들은 어쩔 수 없다니까. 나는 직접 나가 그 방덕이라는 자의 면상을 확인해보기로 했다. 과연 내 예상이 맞는지. 전장의 한가운데에서 마주친 방덕의 모습은 나의 예상을 조금도 벗어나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더 심했다. 그는 투박하게 생긴 갑옷을 입고 있었고 얼굴은 험상궂게 생겼으며 눈빛에는 반항심과 독기가 가득했다. 딱 봐도 불만분자 위상이었다. 게다가 그는 자신의 충성심을 증명이라도 하려는 듯 관을 메고 싸움터에 나왔다. 자신과 나의 목숨 중 하나는 반드시 이 관 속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결연한 의지의 표현이었다. 쇼하고 있네. 나는 속으로 비웃었다. 저런 요란한 퍼포먼스를 하는 놈들 치고 실속 있는 놈 못 봤다. 딱 봐도 관심종자다. 저놈은 조조에게 잘 보이기 위해 오버액션을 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었다. 진정한 충신은 저렇게 티나게 행동하지 않는 법이다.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지. 순욱 어르신처럼 말이다. 나는 방덕에게 F등급 관심종자라는 판정을 내렸다. 그리고 그에 대한 깊은 혐오감을 느꼈다. 마초와 같은 부류, 근본도 없고 충성심도 의심스러우며 오직 자신의 이익과 과시욕을 위해 움직이는 자.
저런 놈들은 조직의 암적인 존재다. 뿌리를 뽑아야 한다. 네 이놈, 방덕. 듣자 하니 네 놈은 마초의 부하였다지. 나는 말 위에서 그를 벌레 보듯 내려다보며 일부러 그의 아픈 과거를 건드렸다. 주군을 배신하고 조조에게 꼬리를 흔드는 네 놈 같은 자가 감히 이 관우님의 앞을 가로막느냐. 당장 목을 내놓지 못할까. 내 모욕적인 외침에 방덕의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올랐다. 그의 눈이 살기로 번뜩였다. 붉은 얼굴의 늙은이, 네 놈이야말로 유비를 배신하고 조조에게 붙었던 자가 아니더냐. 누가 누굴 보고 배신자라 하는가. 오늘 내가 네 놈의 목을 베어 나의 진정한 충의를 증명해주마. 그는 거대한 칼을 휘두르며 나에게 달려들었다. 나는 코웃음을 치며 그의 공격을 받아넘겼다. 그의 무예는 제법 날카로웠지만 여포나 황충에 비하면 아직 애송이 수준이었다. 힘은 좋았지만 움직임이 너무 거칠고 빈틈이 많았다. 딱 봐도 기본기가 부족했다. 근본 없는 놈의 한계다. 우리는 100여 합을 겨루었지만 승부가 나지 않았다. 나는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 저 F급 놈이 생각보다 끈질기게 버티고 있었다. 시간 낭비였다. 나는 더 이상 저놈에게 시간을 허비할 수 없었다. 나는 싸우는 도중 일부러 거짓으로 패하는 척하며 말머리를 돌려 달아났다. 방덕은 내가 겁을 먹고 도망치는 줄 알고 의기양양하게 소리치며 내 뒤를 쫓아왔다. 어딜 도망가느냐, 이 늙은이야. 나는 그가 충분히 가까이 다가왔을 때 말을 멈추고 몸을 돌렸다. 그리고는 숨겨두었던 나의 비기, 즉 활을 꺼내 들었다. 나는 본래 활쏘기에 능하지 않았다. 김 부장 시절 회식 자리에서 다트 던지기 외에는 무언가를 던져 맞히는 행위 자체를 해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이 관우의 몸은 내가 모르는 무언가를 기억하고 있었다. 나는 본능처럼 활시위를 당겼고 나를 향해 달려오는 방덕의 이마를 겨누었다. 핑! 화살은 바람을 가르는 소리와 함께 날아가 정확하게 방덕의 이마에 박혔다. 흑! 그는 짧은 신음과 함께 말 아래로 굴러떨어졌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흥! 정정당당하게 싸울 가치도 없는 놈. 나는 그의 목을 베러 다가갔다. 하지만 그 순간 적진에서 북소리가 울리며 퇴각 신호가 울렸다. 우금이 이끄는 본대가 도착한 모양이었다. 나는 아쉬움을 삼키며 일단 말을 돌려 나의 진영으로 돌아왔다. 나는 방덕과의 싸움을 통해 나의 보는 눈이 다시 한번 옳았음을 증명했다. 그는 역시 F급이었다. 비록 용맹하기는 했으나 머리가 나빠 함정에 쉽게 빠지고 결국 나의 잔꾀에 허무하게 쓰러졌다. 하지만 나는 몰랐다. 나의 그 화살이 방덕이라는 야수의 잠자던 자존심에 얼마나 큰 불을 지폈는지를. 그리고 그 불길이 훗날 나에게 어떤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를. 나는 그저 또 한 명이 근본 없는 놈에게 참교육을 시전했다는 뿌듯함 속에서 다음 상대인 우금을 어떻게 요리할지 즐거운 고민에 빠져 있을 뿐이었다. 3부 적벽 그리고 5호대장군 47화 수공 그리고 절정. 번성 앞에서의 대치는 지루하게 이어졌다. 조인 그 시급 낙하산 놈은 여전히 거북이처럼 성 안에 틀어박혀 나올 생각을 안 했고 우금이라는 F급 월급 루팡 놈은 강 건너편에 7군이라는 허울 좋은 부대를 잔뜩 풀어놓고는 뭘 어찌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고 있을 뿐이었다. 그리고 방덕, 그 F급 관심종자 놈은 지난번 나에게 활을 맞은 이후로 꼴도 보기 싫었는지 아예 싸움터에 나타나지도 않았다. 쯧쯧, 이것들 전부. 나는 강가에 서서 적진을 바라보며 혀를 찼다. 하나같이 급이 떨어지는 놈들뿐이었다. 저런 것들을 상대로 이 지루한 대치를 계속하고 있어야 한다니. 나의 S급 시간이 낭비되고 있다는 생각에 짜증이 치밀어 올랐다. 라떼는 말이야, 저런 비효율적인 상황은 상상도 못했다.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저놈들의 목을 베고 이 지긋지긋한 프로젝트를 끝내버리고 싶었지만 그랬다가는 또 저 F급 애송이 군사 제갈량에게 잔소리를 들을 게 뻔했다.
그때였다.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니 장대 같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지루하게 계속되던 가을 가뭄 끝에 찾아온 그야말로 하늘이 구멍이라도 뚫린 듯한 폭우였다. 며칠 밤낮으로 비는 멈추지 않았고 번성 주변을 흐르던 강물은 금방이라도 넘칠 듯이 무섭게 불어나기 시작했다. 나는 불어나는 강물을 보며 처음에는 그저 불편함만을 느꼈다. 비가 오면 땅이 질척거려 군마를 움직이기도 어렵고 병사들의 사기도 떨어지기 마련이다. 날씨마저 나를 돕지 않는구나 싶어 기분이 더욱 불쾌해졌다. 그런데 문득 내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번뜩였다. 김 부장 시절 장마철만 되면 반지하 사무실의 침수 피해를 걱정하며 수립했던 비상대응 매뉴얼의 기억. 그리고 강 건너편 저지대에 진을 치고 있는 우금 놈의 군대. 나는 강물의 수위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강둑은 이미 위태로워 보였고 비는 그칠 기미가 없었다. 만약 저 강둑을 무너뜨린다면 수공, 수공. 나는 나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그래, 수공이다. 저 F급 놈들은 분명 저런 지형적 위험 요소 따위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을 터였다. 딱 봐도 안전 불감증에 걸린 놈들이다. 기본 중의 기본인 리스크 관리조차 되어 있지 않은 것이다. 나는 즉시 부하들을 불러 모았다. 여봐라, 당장 둑을 쌓아 강물을 막을 준비를 해라. 그리고 강 상류로 올라가 물길을 막고 있는 바위와 나무들을 모두 치워버려라. 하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다. 나의 명령에 부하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지만 나의 서슬퍼런 기세에 눌려 군말 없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나는 밤새도록 흙포대를 나르고 둑을 쌓는 작업을 직접 지휘했다. 온몸이 흙탕물로 범벅이 되었지만 나는 전혀 피곤하지 않았다. 오히려 나의 이 천재적인 발상이 현실화되는 것을 보며 흥분감마저 느끼고 있었다. 봤나, 제갈량. 네 놈만 머리가 있는 게 아니야. 나도 한다면 한다고. 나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저 F급 애송이는 책상머리에 앉아 바람의 방향이나 예측하는 점쟁이 노름이나 하고 있겠지만 나야말로 진정한 현장 전문가였다. 수십 년간의 사회생활을 통해 다져진 나의 직관과 경험이 마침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 책상 물림 놈들이 백날 머리를 굴려봤자 나 같은 실전형 리더 위 번뜩이는 통찰력을 따라올 수는 없는 법이다. 마침내 모든 준비가 끝났다. 강물은 둑바로 아래까지 차올라 금방이라도 터져나올 듯이 넘실거리고 있었다. 나는 강 건너편 여전히 태평하게 잠들어 있을 우금의 진영을 바라보며 회심의 미소를 지었다. 때가 되었다. 둑을 터뜨려라. 나의 명령과 함께 수백 명의 병사들이 일제히 둑을 허물기 시작했다. 둑이 무너지는 굉음과 함께 갇혀있던 거대한 강물이 성난 용처럼 포효하며 우금의 진영을 덮쳤다. 크아악, 물이다. 물이 밀려온다. 순식간이었다. 저지대에 자리 잡고 있던 수만 명의 조조 군대는 속수무책으로 불어난 강물에 휩쓸려갔다. 병사들은 살기 위해 허우적거렸고 말들은 비명을 지르며 떠내려갔다. 칠군이라 불리던 조조의 정예부대는 하룻밤 사이에 거대한 수장, 수장, 행렬이 되어버렸다. 나는 언덕 위에서 그 장엄하고도 끔찍한 광경을 내려다보았다. 이것이 바로 클래스 위 차이다. 나는 단순히 적을 베는 무장이 아니었다. 나는 하늘의 뜻을 읽고 자연의 힘을 이용하여 최소한의 피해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는 진정한 전략가였다. 날이 밝자 물이 빠진 자리는 처참했다. 살아남은 병사들은 물에 젖은 생쥐꼴로 높은 지대로 기어 올라와 벌벌 떨고 있었다. 대장이라는 우금 놈은 자신의 목숨을 구걸하며 스스로 밧줄에 묶여 내 앞에 끌려왔다.
흥, F급 놈, 꼴 좋다. 나는 그의 비굴한 모습을 보며 경멸을 금치 못했다. 역시 내 관상은 틀리지 않았다. 저놈은 처음부터 항복할 상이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방덕 그 F급 관심종자 놈만큼은 끝까지 저항했다. 그는 작은 배 위에 올라탄 채 끝까지 칼을 휘두르며 발악했다. 쯧쯧, 저놈은 끝까지. 나는 혀를 차며 부하들에게 배를 포위하고 그를 사로잡으라 명했다. 그는 결국 중과부적을 이기지 못하고 사로잡혀 내 앞에 끌려왔다. 온몸이 물에 젖고 상처투성이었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히 도끼로 이글거리고 있었다. 항복하라, 방덕. 그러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나는 마지막 자비를 베풀었다. 하지만 그는 내 얼굴에 침을 뱉으며 외쳤다. 나는 위나라의 장수다. 어찌 너 같은 역적놈에게 항복하겠느냐. 차라리 나의 목을 베어라. 나는 더 이상 그를 설득할 가치를 느끼지 못했다. 어리석은 놈, 끝까지 반항하다니. 역시 F급은 F급이다. 나는 부하에게 눈짓했다. 칼날이 번뜩였고 방덕의 목이 땅바닥으로 굴러떨어졌다. 나는 우금과 방덕 두 명이 적장을 모두 처리했다. 칠군을 수장시키고 번성을 완전히 고립시켰다. 이것은 완벽한 승리였다. 나의 S급 능력이 만들어낸 압도적인 결과였다. 나는 승리의 기쁨에 취해 있었다. 나의 명성은 이제 하늘을 찔러 조조마저도 나를 두려워하게 될 터였다. 유비 형님도 제갈량 그 애송이도 이제 나를 감히 무시하지 못할 것이다. 나는 마침내 내 인생의 절정에 도달한 것이다. 48화 동오의 배신. 나의 승리는 천하를 뒤흔들었다. 조조는 허도에서 전전긍긍하며 수도를 옮길 걱정까지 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려왔고 유비 형님은 성도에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나에게 축하의 서신을 보내왔다. 물론 그 서신에는 제갈량 그 애송이의 오만함을 경계하고 동오를 조심하라는 잔소리가 깨알같이 적혀 있었지만 나는 가볍게 무시했다. F급 놈의 질투려니 했다. 형주 전체가 나의 승리를 축하하는 축제 분위기에 휩싸였다. 나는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을 만끽하고 있었다. 봤나, 이것이 바로 S급의 실력이다. 나는 매일 밤 연회를 열고 부하들의 아첨 속에서 술잔을 기울였다. 물론 술은 입에 대지 않았다. S급은 자기 관리가 철저해야 하니까. 나는 내가 얼마나 위대한 전략가인지, 나의 보는 눈이 얼마나 정확한지에 대해 밤새도록 떠들어댔다. 부하들은 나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감탄하며 박수를 쳤다. 특히 내가 발탁했던 미방과 부사인 그 B 플러스 급 예스맨들은 나의 옆에 찰싹 붙어 앉아 온갖 아양을 떨었다. 장군이야말로 하늘이 내린 군신이십니다. 장군의 지략 앞에서는 조조도 손권도 한낱 어린아이에 불과합니다. 나는 그들의 아첨이 진심이라고 믿었다. 아니, 진심이어야만 했다. 나 같은 S급 인재를 알아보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까. 역시 근본 있는 놈들은 다르다. 나는 나의 성공에 완전히 도취되어 제갈량의 경고 따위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다. 동오, 손권 그 F급 애송이, 여몽이라는 C급 듣보잡, 그들이 감히 나에게 덤벼들 리가 없었다. 그들은 지금쯤 나의 위세에 눌려벌벌 떨고 있을 것이 뻔했다. 하지만 나의 그 완벽한 자신감은 너무나도 허무하게 그리고 너무나도 잔인하게 깨져버렸다. 어느 날 오후였다. 나는 여느 때처럼 막사에서 부하들에게 나의 꼰대 철학을 설파하고 있었다. 그때 봉화병 하나가 숨이 넘어갈 듯 달려와 내 앞에 쓰러졌다. 그의 얼굴은 흑빛으로 변해 있었고 온몸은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었다. 장군, 큰일 났습니다. 무슨 소란이냐. 보고는 똑바로 못하나. 어디서부터 보고하는 법을 배웠어. 나는 짜증스럽게 호통을 쳤다. 요즘 것들은 보고하는 기본 자세조차 되어 있지 않다. 기강해이가 심각하다. 하지만 봉화병은 내 잔소리를 들을 정신조차 없는 듯했다. 그는 울부짖으며 외쳤다. 동오 놈들이, 여몽 놈이 상인으로 위장하여 강을 건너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차마 다음 말을 잇지 못하고 바닥에 머리를 치으며 통곡했다. 공안을 지키던 부사인 장군께서, 남군을 지키던 미방 장군께서 싸워보지도 않고 성문을 열고 항복했습니다.
지금 형주는 전부 동오 놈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뭐라고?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방금 뭐라고 했지? 미방과 부사인이 항복했다고. 내가 직접 뽑고 내가 B+급으로 평가했으며 나에게 그토록 아첨을 떨었던 그 근본 있는 놈들이. 싸워보지도 않고 거짓말이다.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새어나왔다. 네 이놈, 감히 나를 상대로 거짓을 고해. 네 놈의 목이 두 개라도 모자랄 줄 알아라. 나는 그의 멱살을 잡고 흔들었다. 하지만 그는 울부짖으며 같은 말만 되풀이했다. 정말입니다, 장군. 정말입니다. 이미 성벽 위에는 동오의 깃발이 나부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나는 그의 멱살을 잡은 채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다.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었다. 오직 봉화병의 마지막 말만이 거대한 망치가 되어 내 머리를 내리치고 있을 뿐이었다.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S급 경영, 나의 완벽한 인사 시스템, 나의 철옹성 같던 형주, 그 모든 것이 하룻밤 사이에 물거품이 되었단 말인가. 내가 믿었던 부하들에게 배신을 당했단 말인가. 나의 보는 눈이 틀렸단 말인가. 아, 아, 나는 나도 모르게 신음을 흘렸다. 그리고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단단한 것이 와르르 하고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나의 자존심이었고 나의 신념이었으며 내가 지난 10년간 쌓아 올렸던 S급 관우라는 거대한 탑이었다.